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시총 삼십 퍼센트 제한 확정적, 누군가는 이득을 본다, 변화를 감지하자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작년 말부터 회자되던 삼성전자 시가총액 삼십 퍼센트 룰의 적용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연 이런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룰이 적용됐을 때 시장은 어떤 변화를 겪고 여기에 따른 수혜는 누가 입게 될 것인지, 자, 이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서 투자에 활용해 본다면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논란, 적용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 왔는데요. 일단 적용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기존에는 유월과 십이월 정기 변경 때에 적용을 검토한다고 했다가 이제는 수시로 적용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적용한다 안 한다의 논란이었다면 이제는 정기 변경 때 적용을 하겠냐 아니면 수시로 적용을 하겠냐 이런 이야기인데, 지금 무게는 수시 적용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거래소에서는 삼십 퍼센트 상한제 수시 적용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정기 변경 때 하면은 지난번 십일월 말과 마찬가지로 자, 순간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하로 가면 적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수시 적용으로 바꿔서 항시 적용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시 적용을 하겠다는 거래소의 입장에 맞서 증권업계에서는 아직 우리나라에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에는 시기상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원은 다른 나라들도 보통 이렇게 특정 비중 캡을 씌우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십 퍼센트 캡은 절대 작은 비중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상 적용을 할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지 이런 거를 미리 숙지해 두고 대응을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적용 룰과 관련해서 화두는 시장에 충격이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이고, 그리고 누가 수혜를 입게 될 것인가, 자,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주요 포커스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시총 상한제에 따라서 이티에프에서 일조가량의 매물이 쏟아질 거다 이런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되면 어떤 종목이 수혜를 볼까, 뭐 이런 신문 기사들도 지금 등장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대략 일조 원가량의 자금이 출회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근거는 무엇이냐? 자, 현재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의 규모를 대략 삼십조 원 내외 규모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삼십조 원 내외에서 현재 삼성전자 비중이 약 삼십삼 퍼센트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 삼십조 원에서 삼 퍼센트를 떼어내면은 약 구천억 원 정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게는 일조 원이 조금 넘는 매물이 출회될 수가 있고 적게는 칠천억 후반 정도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일조 원 내외의 자금이 쏟아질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대표적인 패시브 펀드인 코덱스 이백과 타이거 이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코덱스 이백의 경우에는 삼성전자 비중이 삼십삼 점 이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거 이백의 경우에는 삼십이 점 칠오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것을 합쳐본다면은 코덱스 이백의 자금 규모가 더 크다는 측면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조금 상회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삼전 비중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떨어져 나와서 지금 다른 종목들로 분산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자금이 빠져나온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 자, ETF 등 패시브 펀드는 추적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산운용사에서는 여러 가지 전략을 구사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삼 퍼센트가량의 패시브 자금이 강제 매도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강제 매도되는 자금이 비중에 따라서 다른 종목 매수로 이어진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삼성을 매도하고 다른 종목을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일시적인 매물 출회, 자, 자금 이탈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코스피 이백의 상위 종목들은 매수 자금이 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빠져나간 돈이 코스피 이백 상위 종목으로 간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상황이 예상되니까 자산운용사들은 자, 삼십 퍼센트 룰에 따른 충격을 최소화하는 게 우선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적 오차를 최대한 줄이면서 자금을 안정적으로 운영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룰이 적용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삼십 퍼센트 룰이 적용되기 전에 삼성전자 외의 종목 비중을 확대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삼성전자가 아니라 다른 종목들의 비중을 확대하면은 상대적으로 삼성전자의 비중이 낮아지면서 매도해야 되는 자금의 규모가 작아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으로서는 이월이 아니라 삼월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게 처지고 있기 때문에 약 한 달 동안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비중의 변화가 어떤 말이냐, 이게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 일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코스피 이백 비중이 삼성전자 삼십삼 점 육 퍼센트, 하이닉스 육 점 사, 네이버 이 점 칠, 케이비금융 일 점 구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십 퍼센트 캡이 적용되면은 자, 삼성전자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비중 변화로 봤을 때 마이너스 삼 점 오육 퍼센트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줄어든 비중은 비중이 높은 순서대로 따로 또 배정이 되겠죠. 자, 일정 부분씩 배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상향 조정되고 네이버 영 점 일오, 케이비금융 영 점 일 정도 비중이 상향 조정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중이 변하게 되면은 그러면 자금의 변화가 어떠냐? 자, 아까 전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일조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은 삼 점 오육 퍼센트의 비중이 축소되면서 약 일조 원 정도가 이탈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른 가장 큰 수혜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천억 정도 자금 유입, 그리고 네이버가 사백삼십억, 케이비금융이 삼백십억 정도, 자, 이런 식으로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자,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일월 말 종목 기준이기 때문에 변화가 예상되는 삼월 말에는 종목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지만, 자, 이렇게 상위 종목들로 배분되는 금액에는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 다시 말해서 시총 상위주일수록 삼성전자의 자금을 많이 가져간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삼십 퍼센트 룰 적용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는 시총 상위 종목들이 다 가져가게 될 겁니다. 자, 패시브 자금 유출 및 유입, 삼성전자에서 유출된 자금이 시총 상위주로 일정 부분씩 배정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삼월 옵션 만기일인 삼월 십이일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룰이 적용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월까지 시가총액 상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삼월 이전에 자산운용사의 액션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비중은 어차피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보다는 시총 상위주에 대한 매수가 나오면서 시총 상위주의 비중이 높아지고 상대적으로 삼성전자의 비중이 낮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굳이 매도를 하지 않아도 비중은 낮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옵션 만기일 전에 삼성전자 비중의 축소가 어느 정도 일어나는지, 상위주의 비중이 어느 정도 늘어나는지를 우리가 눈여겨보는 게 좀 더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각에서는 또 꽝 대신 닭이라고 해서 자, 삼성전자 우선주에 대한 수요, 수요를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 등에서는 삼성전자를 매도해야 되는 대신 다른 대안으로 삼성전자 우선주를 매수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코덱스 이백 등 ETF 포트폴리오에는 우선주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주에 대한 수혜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지만 어쨌든 우선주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은 있다는 점 우리가 또 한번 염두에 둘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것, 자, 시총 상위주로 자금이 분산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시총 상위주의 변화는 지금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이월 말까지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의 수급이 더 많이 쏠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시총 상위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는 것은 자, 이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것이고 차기 주도주로서의 역할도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독보적으로 삼성전자와 이 위 하이닉스가 있고 이천십구 년 말과 비교했을 때 자, 삼 위 네이버가 사 위로 내려간 모습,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 위로 올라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로 엘지화학이 팔 위에서 오 위까지 올라왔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순위권에 진입한 걸로 볼 수 있고, 신한지주, 포스코 등은 지금 순위가 하락하면서 포스코와 신한지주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당폭 올라와 있고, 지금 바이오 그리고 아이티 서비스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전통적으로 시총 상위를 지켜왔던 현대차와 모비스가 여전히 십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들이 큰 변화가 없이 삼월까지 간다면은 이 종목들에 대한 매수세가 좀 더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으로서는 신규로 순위권에 진입한 종목들에 대한 패시브 자금 유입은 상당히 미약한 편인데, 조절이 일어난다면은 또 한 차례 강한 매수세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는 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결론입니다. 자, 기대와는 달리 큰 하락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삼성전자에서 빠져나올 패시브 자금은 약 일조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 하루 거래 대금이 일조 원 수준입니다. 물론 이 일조 원은 사고 파는 것까지 다 감안된 거기 때문에 반으로 한다 쳐도 약 오천억 수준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일조 원이 빠져나간다고 했을 때 짧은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깊고 긴 조정은 우리가 기대하기 힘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하게 됩니다. 물론 자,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룰의 핵심은 자금이 일시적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패시브 자금 유입이 제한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 유입 제한에 따른 상승 모멘텀 제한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의 패시브 자금들이 유입되려면은 다른 종목들이 먼저 올라주고 삼성전자의 여유 공간이 생겨서 그쪽으로 또 자금이 유입돼야 되는 그런 구조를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시총 상위주들의 상승폭이 더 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장은 삼십 퍼센트 룰을 준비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주가 하락보다는 시총 상위주 상승이 더 돋보일 수 있다는 점 우리가 핵심 포인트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 종목에 대한 쏠림은 가속화될 수가 있습니다. 패시브 자금의 규모가 커질수록 시장 주도주에 대한 쏠림은 가속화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주도 업종과 주도 종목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바고요. 자, 어쨌든 다른 종목들이 올라줘야 삼성전자의 상대적인 비중이 낮아진다는 점 눈여겨봐야 될 겁니다. 자, 삼십 퍼센트 룰. 이것은 시총 상위주 그들만의 잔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렇게 그들만의 잔치가 된다고 해서 상대적 박탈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패시브 자금의 성장과 밸류 트랩을 한번쯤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고려를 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하면서 투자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